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와 전자기기를 보다 알기 쉽게 설명해드린 유튜버 바로 아이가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드디어 이쁜 시계 브랜드에서 협찬 제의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대놓고 광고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저에게 따로 뭐 광고료를 지불을 하고 협찬을 해주는 업체가 없었기도 하지만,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뒷광고 관련 얘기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협찬 같은 거는 아예 뭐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저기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직접 메일로 협찬 제의를 보내주시기도 하셨고, 브랜드의 이색적인 기부 시스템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광고 협찬 제의를 수락하게 됐습니다. 대신에 광고료는 절대 받지 않았고요. 제품만 협찬을 받았습니다. 비록 제가 제 돈 주고 산 제품은 아니지만 정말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만나보시죠. 노드그린 시계 궁금하다 이가! 그럼 우선 어떤 브랜드냐 부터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브랜드는 덴마크 코펜하겐에 위치해 있고 손목시계와 라이프스타일의 브랜드로서 덴마크 디자인의 거장 야콥 바그너가 직접 디자인한 시계를 선보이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노드그린 브랜드만의 독특한 시스템이 있는데, 그건 바로 소비자들의 구매가 기부로 이어지는 giving back 시스템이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요게 무슨 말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중남미의 환경이나 아프리카의 식수, 그리고 인도의 교육, 총 3가지 분야 중에서 한 군데를 선택해서 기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시계를 사면 그 돈으로 기부까지 같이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일석이조. 노드그린 브랜드의 파트너인 NGO 단체들이 해당 분야의 지원금을 대신 전달해주는 시스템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요 맞춤 기부 프로그램이 어떤 건가 와닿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대표적인 예시를 한번 말씀드려보면, 최근에는 영국과 호주 등의 국가에서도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했지만 우리 대한민국 울릉도에서도 작은 도서관에 책을 기증하는 캠페인도 진행되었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노드그린 시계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쁜 시계를 구매하시면서 착한 기부에도 함께 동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얼른 제품 언박싱 한번 해보고 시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택배 박스를 보시면 여기 진짜 덴마크에서 배송이 왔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 박스 한번 열어보면 박스 크기가 좀 상당히 길죠? 여기 주문 내역하고 여기 시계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박스가 생각보다 좀 많이 길기는 하죠? 자, 여기 보시면 가운데 노드그린 브랜드 로고가 각인되어 있고 상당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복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정도면 진짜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혹은 지인한테 선물하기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아래에 끈을 쭉 잡아당겨 보시면은 요렇게 시계 들어있고요. 사실 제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영상 찍기 전에 미리 한번 착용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끈 조절도 다 제가 해놨는데 시계 착용부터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상당히 깔끔하죠? 자, 그럼 이제 제가 어떤 제품을 구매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베스트셀러 중에서도 베스트셀러 필로소퍼 메쉬 타입의 제품을 gunmetal 색상과 본체 색상 36mm 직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메쉬 스트랩 컬러는 총 4가지인데 저는 실버랑 골드 색상의 시계가 하나씩 있어가지고 gunmetal 색상을 요청드려봤습니다. 확실히 시계가 깔끔한 맛이 있고 색상도 이쁜데 다른 타사 제품들과 비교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그럼 남성분들이 꼭 하나씩은 들고 있을 만한 요 실버 색상의 메탈 시계를 같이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메탈 시계는 보통 남성분들이 정장이나 수트 입으실 때 많이들 착용을 하실 텐데, 그럼 한번 착용을 해보면 노드그린 시계도 gunmetal 색상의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충분히 실버 메탈 시계를 대체해서 착용 가능할 것 같고 코디도 가능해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골드 색상의 다니엘 웰링턴 시계와도 한번 같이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계의 본체 알 사이즈가 별로 크지 않은 것을 선호하는 편인데, 그래서 이 시계도 제가 일부러 가장 작은 사이즈로 여성분들도 충분히 착용하실 수 있는 그런 크기를 구매해서 평소에 엄청 많이 착용하고 다니는데, 그럼 같이 한번 착용을 해보면 노드그린 시계 본체 사이즈가 조금 더 크기는 하지만 이 정도면 딱 남성분들도 평균적으로 착용하시기 좋고 여성분들도 조금 큰 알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딱 알맞은 사이즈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니엘 웰링턴 시계를 가장 많이 착용하는 이유가 정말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으로 어디에도 코디하기가 정말로 편해가지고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노드그린 시계를 보시면 시계가 엄청 화려하다기보다는 모든 스타일에 잘 어울릴 만한 그런 디자인이 적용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유행 안 타고 오래오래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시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품을 받고 나서 3일 정도 미리 착용을 한번 해봤었는데 실제로 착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는 바로 시계의 경량화 부분인 것 같았습니다. 솔직히 디자인 아무리 이쁜 시계라도 무게가 많이 나가면 오래 착용하고 다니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 노드그린 제품은 상당히 가벼워가지고 장시간 착용을 해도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게 진짜 좋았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노드그린 시계를 리뷰하면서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진짜 협찬이라고 좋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며칠 시계를 착용해보니까 아, 진짜 시계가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제가 앞으로의 영상에서도 착용을 하고 나오는지 안 하고 나오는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계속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나 노드그린 제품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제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15%가 추가로 할인이 되니까요. 여기 아래의 영상 소개란에서 한 번씩 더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노드그린 시계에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드그린 시계 마음에 든다 아이가! 아이가!